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언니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사장이 또 어떤 옷을 소개시켜 드려 왔을까요? 요거는 제가 앞에 소개시켜 드렸다, 그죠? 통장 베스트. 안에 티는 돌돌이 니트. 이렇게 딱 메리노 울 100% 돌돌이 니트에 통장 베스트. 요거는 소개시켜 드렸던 상품이고, 이제 바지가 이게 뭐예요? 언니? 헷갈리죠? 검정색에. 요게 이제 우리 고객님들 다 알고 있는 보정 팬츠의 일자 버전이에요. 보정 팬츠가 원단이 너무 좋고 마음에 드는데 와이드를 그래도 소신이 있어서 싫다하는 고객님도 있어요. 그죠? 그런 고객님들이 나는 그 소재나 이런 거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사장님 무릎 안 나오고 뭐 진짜 운동화부터 막 입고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와이드를 좋아하는 체형이지만 우리 고객님들은 일자를 또 좋아하시는 체형이에요. 근데 보정 팬츠 그 바지는 마음에 들고 와이드가 싫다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보정 팬츠, 예, 요거를 색깔 중에 검정 입고 있는데 보정 팬츠는 어떻다고 해서 밴드가 고무 밴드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같은 원단으로 이렇게 폭을 길게 잡았기 때문에 배를 커버주는 효과, 커버 쳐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요 일자입니다. 펼쳐서 커 보이지, 그 뭐지, 넓어 보이지, 일자 핏을 똑 떨어지는 핏이라서 그렇다고 해서 뭐 스킨십 붙는 건 아니고 아이보리 검정 준비했고요. 요 재질을, 이게 본 버전이잖아요. 재질을 좋아하는 고객님들이 이 매니아를 진짜 거짓말하고 색깔을 검정을 몇 개씩, 똑같은 검정을 두 개, 세 개씩을 기본적으로 사요. 저도 약간 그런 취향이긴 한데 요 보정 팬츠 매니아들 확실히 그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이보리 같은 것도 소재가 저지 원단 요런 힘 있는 거라서 무릎 나오고 그렇진 않거든요. 안감이 따로 없지만 크게 비침 없이 입기 딱 좋은 제품이라서 아인데 밝은 아이보리예요. 그러니까 폴리 소재에서 느껴지는 창백한 그런 흰색 이런 느낌이 아니라 크리마에 가까운 고급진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약간 모직 자켓 같은 거 입을 때도 훨씬 더 고급진 역할을 많이 하고요. 일자로 똑 떨어진다는 거 요거 설명드리려고 언니들이고 많이 찾으셔서 보여드렸고요. 자, 검정 일자 보정 팬츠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그냥 흔한 검정 바지 같지만 받아보시면 후기 가장 좋은 제품 중에 하나고요. 보정 팬츠 매니아들은 뭐 와이드보다 조금 일자면 고은이도 같이 이제 그 핏이 핏 따라 느낌 달라지니까 그런 것도 일자에서 내가 소개시켜 드리고요. 자, 이제 오늘은 두두두두 두두두두 보셔보세요. 안에 티를 입은 상태에서 입어도 되고 데일리 티를 한번 입어볼게요, 언니들. 데일리 티 연베이지 입고, 어디 갔지? 데일리 티 연베이지 입고, 연베이지 입고. 오늘은 이게 좀 소개시켜주면서 기분이 좋으면서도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를 어떻게 할까요? 뒷모습에 자신 없는 서사는, 이게 또 뒷모습, 이 옷은 뭐 뒷모습 내 뒤에 카바를 또 다.
아이보리입니다. 분이 너무 깐다, 그죠? 진짜 예쁘잖아요? 싱글 버튼에 일단 저는 쫙 떨어진 이 면 아니고 폴리하고 레온이 합성이에요. 그래서 면처럼 구김이 가는 제품은 아니야. 근데 이거를 툭 널어뜨리듯이 입어서 멋스럽게 이렇게 입으셔도 되게 이뻐요. 3월달 되면은 제일 많은 게 결혼식하고 선생님 만나 상담하고 진짜 많아요. 체형이 통통하다. 무조건 이거 하시면 됩니다. 이거 좀 이따가 블랙 하지만 블랙은 아니고 먹색이거든요. 그래서 더 멋있는 옷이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건 아이보리예요. 자, 제가 그냥 평상시에 막 휘뚜루마뚜루 걸치라고 툭툭툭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쓱 입으셔도 되고요. 아, 난 뭐라 그랬어요? 선생님 만나러 갈 거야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만나러 갈 거고, 아, 친구 결혼식 가요 아가씨든 그럴 수 있고, 누구 결혼식 있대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밑에 집에 있는 검정 바지 하나 꺼내 입으셔도 되고요. 조금 이따 제가 블랙을 치마랑 입는 맥시 스커트랑 입었을 때 그 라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자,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은 제가 그냥 검정 바지에 라인을 다 트임이 요렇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트임 충분히 사이즈 구애 없어요. 날씬쟁이들은 요렇게 라인 살려서 입으셔도 되고 또 루즈한 핏도 잘 어울리는 케이스고요. 저는 요런 핏도 좋아하지만 휘뚜루마뚜루 씩씩 평상시에 걸치는 개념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뒤가 요렇게 떨어집니다. 자, 이때까지 영상 보여주면서 뒷모습이 가장 많이 보였던 것 같다. 맨날 앞모습 보여주고 끝났는데 이거는 뒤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아갖고 이래 주머니 싹 넣고 백 하나 들면 3월달에 입학 시즌과 선생님 만나러 갈 때 또 결혼식 뭐 그냥 평상시에는 슥슥슥 걸친 용도 다 괜찮습니다. 완벽하죠. 요거는 색깔이 크림색이라, 아 근데 이거 진짜 거짓말, 우리 집에 자켓이 우리 집에 오는 손님들은 옷이 없어서 사는 언니들은 없어요. 옷 많아요. 우리 집 앞에서 함부로 옷자랑 하면 절대 안 돼. 단골 고객님들 옷 진짜 많거든요. 근데 트렌치 코트가 없을 리가 없어요. 명품부터 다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제가 단연코 요거는 <laughs> 지금 이제 후드 사파리 배송 이제 시작될락 말락 하는 분위기 이런 말 해서 그렇지만 얘는 주문량 언니들 엄청날 거라고 진짜 이거는 확실한 제품이에요. 네, 그렇죠. 우린 주문 왜 빨리 해야 돼요? 배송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물건이 브랜드에 납품하는 공장에서 다 하기 때문에 순서가 정했어요. 예를 들어서 브랜드 납품하는데 뭐뭐 땡땡 브랜드야. 유명해. 근데 거기서 우리까지 끼우려고 하면 시간이나 이런 게 소요가 되기 때문에 제가 일찍 주문받기 위해서 지금 빨리빨리 물건 하는 거지, 이게 동대문 사이만 하면은 바로 주문해서 바로 가능하거든요. 그런 거래처가 아니기 때문에 공장 때문에 소요 시간이 너무 많다는 거. 그래서 그렇고요. 되게 멋있게, 아우, 이게 길이가 보이는, 길이가 안 보이는. 길이가 이 언니들이 길이 모습 봐야 되는데 그렇게 입으셔야지.
진짜 착 멋있게 떨어지고요. 소재는 진짜 언니 면 같은데 면은 아니기 때문에 구김 같은 거는 크게 걱정 안 해요. 롱 스타일 치고 이렇게 쭉 입으시면 되고, 또 중요한 거는 이게 먹색입니다. 완전 검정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뻐요. 자, 완전 봄인데 사장님 아이보리 확실히 낫잖아요. 근데 얘는 검정 어때요? 검정 슥슥슥 걸쳐 있고. 근데 좀 이따 뭐 하나 갈아입을 거라서 못하겠다. 이거 조금 이따 제가 베이지 치마를 한번 넣어 드릴 거거든요. 일단은 요 전체적인 핏 한번 보세요. 이거는 또 밑에가 언니들이 스타일이 예를 들어서 청바지나 베이지 스커트나 화이트 스커트 들어가면 또 느낌이 더 한 톤 밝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이게 봄이라 해도 솔직히 뭐 핑크, 노랑, 파랑 뭐 이런 거 많이 좋아하시지만 또 이 바바리는 블랙을 또 이렇게 멋있는 거는 블랙은 아니다, 먹색이죠. 그래서 이 원단의 고급 특성상 먹색 이 느낌은 또 이 제품이 잡습니다. 뭘 자꾸 잡노? 손님도 아니고, 그죠? 자, 먹색 언니 어떠셔? 이 먹색도 굉장히 예뻐요, 스타일은. 그러니까 이렇게 단추를 제가 지금 보여드린다고 다 안 잠갔는데, 저는 단골고객님하고 이 샘플 풀 때 같이 있었어. 근데 나는 솔직히 저 아이보리가 후드 사파리가 앞에 나도 주문했기 때문에 아이보리에서 아 요거를 요 검정을 할까? 근데 또 저기 아이보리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나 근데 또 두 개 사기 좀 그런데 단골한테 뭐 입을까? 그러니까 단골이 내한테 우리 VIP 고객이 내한테 요색 입으라 했어. 요색이 이쁘다고. 그러니까 봄이라도 검정은 또 이 나름대로 매력적인 컬러이기 때문에 안에 스카프 같은 거 제가 또 소개 지금 못하고 있는데 스카프 같은 거 넣어드리면 훨씬 더 밝고 치마를 바지를 밝은 톤에 들어가면 느낌이 확실히 괜찮기 때문에 요런 검정도 절대 처진 컬러니까 하나 정도 사놓으시면 가을에 꺼내입고 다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이게 먹색이라 부를게요. 완전 블랙으로 나왔지만 완전 블랙은 아니에요. 그죠? 색깔이 거리에서는 블랙이라 부르지만 블랙은 제가 봤을 때 절대 아니고 한 톤 다운된 컬러이기 때문에 되게 멋스러워요. 요런 느낌은 개인적으로 요런 먹색도 되게 이쁘다는 거. 오늘 바바리 여기에서 좀 이따가 코디 한 컷 더 들어가야 되니까 일단 여기에서 바지에서 바바리 칠해보자. 요 바바리는 지금 있는 바바리는 저희 작년에 우리 단골 고객님들 많이 가지고 이거 내 가지고 있는데 꺼내 입으시오. 꺼내 입으시오 언니들. 자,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제가 매장 갈 때마다 매장에 백화점 언니 아들이 이게 어디 편집샵이나 그런 데 브랜드인지 알고 저한테 진짜 많이 물어봐요.
사무실에서 안내방송 드립니다. 모자를 잃어버리신 고객님께서는 3층 1열 28호 공유 매장으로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디 거냐고. 이쁘다고. 근데 린넨 소재 결 들어가는데 린넨이 힘없는 린넨 소재가 아니라서 얘도 생각보다 구김 같은 관리하고 되게 좋고요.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이것도 그냥 벌룬 소매에
모자를 잃어버리신 고객님께서는 3층 1열 28호 공유 매장으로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요런 식으로 결이 이렇게 가까이서 한번 보실까요, 언니? 린넨 결 탁 살았는데 요 카라 너무 여성스럽죠? 그래서 요 단추까지 자기 단추까지 세트 다 잘랐어요. 단추 쭉 잠그셔갖고 얘도 똑같습니다. 얘도 요거는 작년에 저도 갖고 있고 자연인들도 사고 뭐 단골 고객님도 하나 우리 찐단골 고객님들은 이거 내가 소장용 가치를 200배라고 사라 해갖고 다 갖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제가 영상 쪽에 언니들한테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멋있죠? 바바리. 바바리가 올해 하프 기장 숏한 것도 되게 브랜드 뭐 다 유행이라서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도 캐주얼 앙증맞게 귀여운 맛에 캐주얼하게 입기 좋지만 사실 바바리를 입는다는 거는 그 바바리 특성상 멋스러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바리를 롱 스타일 버전을 따로 올 건 없다고 생각해요. 바바리 느낌만 나는 숏 트렌치도 물론 발랄하고 귀엽고 잠바 대용으로 입으셔야 되지만 야의 아우라는 기장이 길어져야지 멋있기 때문에 저는 계절이 봄이다 뭐 가볍게 입겠다 해도 롱은 무조건 사랑이기 때문에 롱 기장을 추천합니다. 언니. 나 오늘 왜 이렇게 말 버벅거리죠, 언니들? 자, 이런 식으로 딱 입으시면 나 왜 이렇게 안에 옷은 코디는 뭘 입어도 다 이쁜 제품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입기 좋아요. 근데 저는 지금 최대한 갈아입는 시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라서 느낌 이런 거는 언니들이 워낙 저희 가게 고객님들 보니까 옷 다 잘 입으시죠? 진짜 옷 못 입는 고객님 거의 없어. 근데 왜 까딱까딱 그래서 죄송해요 언니들. 자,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나 오늘 4, 5층 같은데 중간에 끊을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흔들흔들 요렇게 이쁘죠? 이것도 휘뚜루마뚜루 걸치는 것도 되고, 와, 이거는 진짜 누가 봐도 보세에서 브랜드도 어설픈 브랜드, 진짜 좋은 브랜드에서 나올 만한 퀄리티이기 때문에 옷 되게 좋아요. 옷 사랑하는 언니들은 이거 보고 반하실 겁니다. 요거는 저도 늘 사랑하는 옷이니까. 바바리 그렇잖아요. 겨울 되면은 초겨울 전에는 추워서 핸드메이드 할 때 못 입는다 하고, 막상 추우면은 그 못 입는다 하고, 또 뭐 날씨 풀리면은 또 좀 있으면 날씨 풀린다고 또 두꺼운 거 못 입는다 하고, 그 말을 갖다 붙이기 나름이야. 바바리가 좀 있으면 아 추워서 못 입는 거 아니에요? 근데 휘뚜루만 추 가리개용으로도 되고 다 되기 때문에 아침 저녁 싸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셔도 2월달 아직 스타트 입으셔야 되고 3월, 4월 다 쭉 있습니다 언니. 그리고 추운 날에는 긴 거 필요하죠. 그래서 이런 거는 진짜 스타일 좋으니까 이거 꼭 추천해드리고요. 아, 아까 전에 그거를 코디컷 한 번만 더 연결하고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여기에서 제가 저희 맥스 스커트 있잖아요. 맥스 스커트.
맥시 스커트 언니, 요거 흰색 티 입으셔야 돼요. 지금 저희가 연베이지 입고 있는 케이스고요. 맥 스커트 베이지를 입고 있는 버전인데, 자, 요 흰색 스커트 같은 게 있으시면 흰색 스커트는 아까 전에 저희 보정 팬츠 아이보리 바지 추천해 드렸잖아요. 이게 지금 제가 땅바닥에 떨어뜨려 갖고 이 밑단 보이시나요? 밑단 보여야 될 텐데. 베이지 스커트가 기장이 더 내려오니까 요런 거랑 같이 입기도 너무 괜찮은 구조예요. 이런 식으로 걸쳐 이렇게 쓱쓱쓱 입고 다니셔도 되고요. 스타일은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치마가 끝단이 보이면 예쁜 제품이니까 치마 밑단 보이시나요? 오른쪽 하단 버튼을 사각형을 클릭하셔서 컴퓨터인데 터치하셔갖고 길게 전체 샷으로 봐주세요, 언니들. 이런 식으로 치마가 딱 보이게 그렇게 입으시면 예쁜 제품이에요. 이쁘죠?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치마가 딱 보이니까 검정을 이런 식으로 하이를 색깔 밝은 톤에서 훨씬 더 밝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검정도 괜찮은 컬러이기 때문에 아이보리 굳이 안 물리셔야 됩니다. 물론 요 아이보리에 아까 전에 요 치마에 다시 또 아이보리를 입으시면 또 아이보리도 예뻐요. 자, 이런 식으로 또 입으셔도 바바리 없는 사람 없습니다. 또 요런 거는 걸치기용들은 긴 거 사이즈 날씬족부터 통통족까지 다 같이 입으셔도 예쁜 제품이니까 진짜 예뻐요. 이런 식으로 딱 걸쳐갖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괜찮으시죠? 이런 식으로 딱 입고 다니길 추천한 제품이고요. 또 여기에서 또 이렇게 하면 또 사장님 또 갑자기 긴 것만 파냐? 아닙니다. 자, 요거는 생지청 같은 느낌 소재예요. 찐청. 근데 요게 아이고 사이즈가 있어요. 스몰 미디움.
스판성 완전 좋고요. 제가 지금 스몰 미디움이 나오는데 이런 제품은 오버핏처럼 크게 입는 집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스판이 되게 좋은데, 아, 요거 지금 제가 착용한 거는 스몰이에요. 이게 약간 목파인 티 같은 거 지금 반팔 다 준비하고 있으니까 초여름까지 걸치는 거 좋아하시면 이게 가볍게 입기 되게 좋거든요. 근데 스판 되게 좋아요. 제가 지금 사이즈 뭐 입다 그래서 스몰 입고 있어요. 줄티 앞에 주문했는 거 캐릭터 티 괜찮고 목 U 파인 거 입으시면 훨씬 더 이쁠 것 같아요. 그것도 제가 준비 다 했으니까 그런 거 있고, 제가 이 옷은 기존에 제가 작년에만 해도 사이즈가 좀 크고 루즈하고 이런 청자켓 소개를 시켜 되게 많이 드렸다. 대신에 스판기 없고 그런 약간 보이피스 소개시켜 드렸다 하면은 얘는 스판성이 좋고 약간 라인이 들어가는 조금 더 완전 허리까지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짤막하게 귀엽게 입는 거 좋아하시면 이 맥시 스커트 같은 거랑 활용하면 되게 좋으니까 이거 아, 나 뭐 입어요? 캐주얼한 거 좋아하셔요? 하는 손님들은 요거 만만하게 입고 다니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을 되게 많이 추천해요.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디자인 이렇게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청자켓 이런 거 이렇게 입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또 사진을 저희가 제일 많이 팔았던 게 이번엔 뭐야? 캐시 자켓 진짜 많이 팔았어. 캐시 자켓 코디를 다른 것 한번 팔기만 팔아놓고 위에 좀 뭐로 검정 자켓 아무거나 입었는데 아무거나 입었는데 하니까 이거 머리 뭐 지금 날렸다 머리 뭐 이거 이쁘다. 아무거나 입었는데 아무거나 입었는데 하면 아무거나 입어도 되지만 진짜 검정 자켓 아무거나 입어도 되지만 또 코디 컨셉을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직 주름 스커트의 소라 버전이에요. 요거 있고 우리가 뒷버튼 남방 보신 적 있죠, 언니? 그거 소라색 많이 팔았잖아요. 그거 사신 언니들은 요거 한번 봐주세요. 입었는 컷도 또 옷을 사셔도 아이고야. 이제 셔츠랑 자칫 잘못 입으면 검정 자켓이 딱딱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요거는 요게 뒷버튼 남방 아시죠? 요거 뒷버튼 남방에 밑에 매직 주름 스커트가 그때 저희가 아이보리 제가 핑크 검정 요렇게만 아이보리 핑크 검정 했는데 요거는 제가 지금 소라예요. 소라색이라서 소라색이 있죠? 이렇게 한번 딱 대고 스타일. 밴드가 있다 해도 보기 싫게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딱 넣으면 되고요. 요 상태에서 우리 앞에 제일 많이 베스트 지금 10이란다. 넘버원 10개 베스트 10개 10가지 지금 다 잘 팔, 다 기업한다고. 넘버원 캐시 자켓 딱. 요거 안에 공당 네이비 나오잖아 아까, 그죠? 이거 우리 고객님들 진짜 많이 받으셨거든요. 요건 배송 원활하게 풀렸으니까 이런 식으로 딱 스타일 어때요 느낌들. 매중 스커트 핑크로 입으셔도 되고 상관없는데 요런 느낌도 한번 보시라고. 나는 튀는 거 싫어. 그런데 톤은 좀 밝게 입고 싶어. 맨날 쨍한 컬러 말고 요런 거 입는다 하면은 언니 요런 색깔 매직 주름 스커트 소라색에 딥밴딩 남방, 딥버튼 남방 소라색 한번 캐시 자켓 요렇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렇게 오늘 또 만족하셨던 <laughs> 쇼핑이 되셨으면 하고요. 올리면서도 미안하다 언니들한테. 이게 지금 매일 주문하는 언니들도 있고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주문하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드리고요. 서사장 그래도 최고의 상품으로 여러분들 보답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선택하고 예쁜 옷 올려드릴 테니까 늘 만족하는 쇼핑이 되셨으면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에 또 서사장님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또 감사드립니다.